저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냐면 하나님께서 다양한 사람을 부르시되 공통적으로 하는 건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쓰시기 위해서는 자기 스스로의 능력에 의지하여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확실히 각인시키는 것이죠. 그걸 갖다가 텅 비게 만드는 겁니다. 마치 그런 말이 있습니다. 비어야 채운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갖다 온전히 비워버립니다. 잘났다고 하는 사람을 비워버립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이 강조돼가지고 이사야는 입을 다물게 만들고, 그 다음에 하나님의 긍휼을 느껴야 되는 예레미야 같은 경우에는 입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죠. 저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의 모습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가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. 비입니다. 비어가지고 우리를 갖다가 비게 함으로써 우리를 우리 스스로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라고 하는 걸로 우리가 낮추시고 나서 거기다 채우십니다. 뭘로 채주십니까? 바로 이사야서에서 볼 수 있는 건 뭘로 채웁니까? 거룩이라는 걸로 채우십니다.